Always on your side victory. 안녕하십니까? 브이하다 입시과 대표 이우승입니다. 제가 공부를 하다가 학부모님들께서 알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는데요. 이 자료는 서울특별시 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의 자료고요. 고삼 담임교사를 대상으로 진학지도 역량 강화를 위한 자료입니다. 입학사정관에게 듣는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인데요. 우리 부모님께서도 잘 들으시고 우리 학생의 생활기록부를 수정하거나 써야 할 일이 생긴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합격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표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향을 나타냅니다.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으로 거의 모든 학교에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업 성취도는 전체적인 과목이나 성적이 고르냐, 그리고 성적은 오르고 있느냐인데요. 이 부분을 교과학습 발달사항, 즉 성적으로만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학업 태도는 지식을, 새로운 지식을 획득하느냐, 성취 동기를 가지고 자발적으로 학습하느냐, 이걸 평가하는데 이거는 세부 능력, 특기 사항에서 평가를 한대요. 그리고 행특은 조금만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세특에 들어갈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 어떤 동기를 통해, 이 번 탐구 혹은 학습을 했으며, 삼 번 어떠한 새로운 지식을 얻었는지, 이 세 가지가 세특에 들어가면 학업 태도로 평가한다고 합니다. 탐구력도 마찬가지입니다. 탐구력은 지식을 확장하려고 노력을 해봤냐, 구체적인 성과가 보이느냐입니다. 그러면 세특에 들어갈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탐구를 통해 지식이 확장된 모습을 보이면서 구체적인 성과가 보이느냐입니다. 그럼 학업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세특은 어떻게 작성이 돼야 되냐면, 일 번 어떤 동기를 통해, 이 번 탐구 혹은 학습을 했고, 삼 번 어떠한 새로운 지식을 얻어서, 사 번 지식이 확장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오 번 그래서 넌 탐구를 통해 어떠한 성취 결과를 얻었느냐, 이 다섯 개의 과정이 세특에 들어가면 학업 역량으로 평가한다고 합니다. 성적이 내려가거나 내가 받은 성적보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면 이러한 세특을 통해 학업 태도와 탐구력을 높이면 되겠지요. 두 번째는 진로 역량입니다. 전공 관련 교과 이수 노력은 과목을 잘 선택했느냐, 추가적인 노력, 예를 들어 공동교육과정, 소인수 과목 등을 들었냐, 이 부분입니다. 근데 세부 능력 특기사항의 일부 반영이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추가적인 노력, 즉 더 배우고 싶은 게 있는데 학교의 여건상 그렇지 못하다면 스스로 지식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해보았는지를 묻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물리이가 개설이 안 되어 있다면 물리이가 개설되지 않아 스스로 관련 지식을 습득하여 물리일에서 배운 내용을 확장하는 모습을 보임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가 전공 관련 교과에 대한 노력을 더 보여준다면 좋아 보이겠습니다.
전공 관련 교과 성취도는 단순히 성적만 판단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진로 탐색 및 활동과 경험은 다양한 활동을 참여하고 노력하고 전공에 대한 탐색과 경험이 있느냐입니다. 요거 많이 착각하는 게 전공에 대해서만 딱 준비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분야를 다뤘으면 합니다. 물론 전공에 관련된 활동을 우선적으로 하면 진로 역량을 높이 평가하는데 동국대나 다른 대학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걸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에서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럼 자율활동, 진로활동에서는 모든 학생이 하는 거 말고 본인이 다양한 경험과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동아리는 교과서에서 배운 걸 경험으로 얻을 수 있게 실험이나 증명, 활동을 해보는 게 훨씬 더 좋겠지요. 다음은 공동체 역량입니다. 여기서 가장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이 세부 능력 특기사항과 행동 특성입니다. 출결은 누구나 잘하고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은 공동체 역량으로 채우긴 아쉽습니다. 거의 모든 대학에서 진로활동을 더 중요시하게 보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서 공동체 역량을 펼칠 수가 있는데 모든 세특을 공동체 역량을 위해 만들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학업적 탐구를 할 때 친구들과 토론하고 소통하고 갈등을 조율하고 멘토멘티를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공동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세특을 쓸 자리가 없다면 담임 선생님께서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다 우리 학생의 공동체 역량을 뽐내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학생이 써있는 거 말고 우리 학생만의 멋진 인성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 중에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공동의 목표를 위한 본인의 노력 그리고 조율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의 코멘트가 반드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핵심 과목과 권장 과목을 잘 이수했느냐를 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각 학과별로 평가하는 중요한 과목과 그렇지 않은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연계열 혹은 이공계열은 무조건 수학이 필요한데요. 미적분 정말 많죠. 반드시 필요하고요. 수학과 컴퓨터, 물리, 기계, 전자, 건설, 화학, 에너지, 공학 등 정말 다 중요합니다. 생명 라인은 미적분이 반드시 필요해 보이지는 않으나 들어있으면 좋다고 이렇게 권장 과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호보건도 마찬가지고요. 수학이 중요한 학과들의 경우 합격자 비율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는 미적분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수학과는 당연하고요. 컴퓨터 관련 계열은 미적분, 기하, 확통 전부 필요했습니다.
산업공학과도 미적분 확통, 그리고 기하까지 필요했고요. 물리학과는 미적분, 화원, 물원, 물투 등이 있습니다. 기계공학과의 경우 미적기하, 물리, 원투, 화학이 중요했고요. 전자, 전기도 마찬가지, 건설, 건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화학과는 미적분 중요하고요. 화원, 화투 정말 중요하겠죠? 이렇게 중요한 과목을 선택한다는 것, 그리고 성적이 좋아야 합격할 수 있다는 것, 이 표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평가는 어떨까요? 자, 일 번 학생부 기재 요령에 따른 기재 방향보다는 성취 기준에 너무 많은 양을 투입할 경우 구체적인 학생의 모습을 보이기 어렵다. 그래서 성취 기준 조금 하고 학생의 우수성을 생기부에 넣어야 풍부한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번 교과에서 전공에 대한 깊은 관심을 요즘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교과 특성에 반영되지 못한 기재라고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부 과목에서 기재된 내용만으로 학생 역량을 있다고 판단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다양한 세특에서 다양하게 보여주길 바란다. 자율활동에서 했던 거 진로활동에서 다시 확장해서 해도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학생의 독서, 토론 등과 연계해서 직접 주제를 선정하고 프로젝트를 수행하면 수업 내용을 훌쩍 뛰어넘는 내용이 될 수도 있고 학생의 우수성도 평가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성평가의 경우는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구체적인 사례를 설명해주면 더 좋다고 합니다. 타 과목에서 비슷한 태도를 발견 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는 모든 선생님이 본인을 동일하게 평가했을 때 학생의 역량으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A 선생님이 이 친구는 이 수업 시간에 다른 친구들 못하면 도와준다 라고 써 있는데 B 선생님, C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말하면 역량으로 인정된다 라고 합니다. 또 어떤 선생님이 어, 문제 해결력이 뛰어난 친구다 라고 이렇게 써져 있으면 B 선생님, C 선생님도 이런 식으로 같이 써져 있다면 아, 이 친구는 문제 해결 역량이 뛰어난 친구구나 라고 역량으로 인정된다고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개인 세특입니다. 담임 선생님이 써줄 수 있고요. 교과를 연계해서 학생의 관심사를 심화할 수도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입학사정관이 활동의 맥락을 파악할 수 있도록 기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편적으로 뭐 했음, 뭐 했음 이렇게 쓰지 말고 과정과 맥락을 파악할 수 있도록 쓰라고 합니다. 그러면 뭐가 좋고 나쁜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중앙대 기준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합격 사례 말고 불합격 사례 위주로 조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보고 들으면서 내가 불합격 사례에 해당하진 않는지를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과목 간의 성적의 편차가 크냐 그렇지 않으냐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수한 전체 교과의 학업 성취도 평균이 이 등급 초반으로 우수하나 학업 성취도가 낮은 영어 교과는 사, 오 등급이다. 그리고 합격한 사례를 보니까 이수한 전체 교과의 학업 성취도 평균이 이 점 삼 등급 정도로 우수하다. 학업 성취도가 낮은 교과의 등급이 삼 정도로 편차가 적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기전자공학부 불합격 사례도 국어 수학은 좋은데 과학 성취도가 좋지 않다고 써있네요. 이를 보며 학업 역량에서 어떤 과목은 잘하고 어떤 과목은 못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 입학사정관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불합격 사례를 보니까 관심 분야와 교과를 과도하게 연계해서 해당 교과에 요구하는 성취 수준, 학습 활동을 알기 어렵다라고 합니다. 내가 전기전자인데 국어랑 영어랑 엮지 말라는 겁니다. 또 다양한 탐구는 했지만 구체적인 성과는 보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성과 없이 탐구만 한 세특은 별로라고 합니다. 다음은 진로활동입니다. 불합격 사례를 보니까 이런 말이 있네요. 전공 관련 교과에서 희망 진로와 연계된 활동이 다수 나열되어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나열입니다. 경영 간다고 경영 경영 아니라는 거죠. 또 교과 이수의 현황을 보니까 융합과학, 고급물리학 이런 건 이수했는데 화학 교과를 이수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교과 위계에 위배되는 건 좋지 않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공동체 역량 평가입니다. 반장으로서 지닌 역량보다 반장이 되어서 수행한 활동이 다수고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이 너무 많다. 교과 활동 및 비교과 활동 모두 희망 진로를 중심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교과에 대한 역량을 보기 어렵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더십에 집중된 공동체 역량이다. 자기주도적 탐구가 상대적으로 적게 드러난다고 써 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교과 연계 심화보다는 단편적인 진로 탐색 및 활동에 더 초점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반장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장으로서 공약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솔선수범하고 모범 보이고 학급이 단결될 수 있게 하고 역할을 분배하고 멘토링을 하는 모습이 공동체 역량이라고 평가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업 역량 올리는 방법, 물론 공부 잘해야겠죠. 근데 우리가 공부 잘하는 것보다 더 좋은 대학 가야겠죠? 그렇다면 잘하는 과목과 잘 못하는 과목의 편차가 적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세특에는 동기, 탐구, 새로운 지식, 지식 확장, 성취 결과 순으로 기재되어 있으면 좋겠고요. 자율, 동아리, 진로는 지식을 확장하고 우수한 결과물이 있길 바랍니다. 진로 역량을 올리기 위해서는 세특에 내가 조금 더 심화해서 이런 것도 공부해봤어요 라는 느낌으로 과목을 심화한다면 느낌이 좋습니다. 자동진에서는 다양한 진로를 탐구하는 겁니다. 전기전자라고 해서 전기전자가 아니라 어쩔 때는 통신, 어쩔 때는 신소재, 어쩔 때는 반도체 이런 식으로 다양한 역량을 보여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국어, 영어, 한문 이런 거 전기랑 엮지 마세요. 그냥 국어는 국어를 잘하고 영어는 영어를 잘하는 학생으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문이랑 전기전자 어떻게 할 겁니까? 그죠? 공동체 역량을 높이는 방법은 반장만 삼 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의 공통된 평가, 그리고 토론, 그리고 갈등 해결, 멘토멘티 이런 모습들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의 입학사정관은 어떤 평가 방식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평가자의 입장을 알아야 합격이 가능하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브이하다 입시과 대표 이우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